오늘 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에서 4장 6절입니다. 제가 장을 보러 갈 때면 문산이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제가 사는 금곡리에서 문산을 가는데 하루는 12번을 버스를 타고 가게 되었죠. 12번 버스가 문산을 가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12번을 타고 가다 보니 노선이 전과 많이 달랐습니다. 용주골이라는 곳에 와서는 갑자기 문산과 반대 방향인 광탄으로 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순간 당황했습니다. 아니, 12번은 문산 가는 버스인데 왜 갑자기 광탄 방향으로 향할까? 의아해하는 가운데 왜 그곳을 향하는지 곧 알게 되었습니다. 용주골 주민이 한 사람이라도 더 이용할 수 있도록, 용주골 저 끝에 사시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외진 곳까지 가서 로타리에서 다시 돌아와 문산을 향해 예정대로 운행한 것입니다. 그 다음 12번 버스를 탈 때 이 사실을 다 아니까 갑자기 문산과 반대 방향으로 가도 초연하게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승객이 용주골에 이르러 버스가 광탄을 향하자 당황해하며 어쩔 줄을 모릅니다. 아니, 내가 분명 문산을 가는 버스로 알고 탔는데 광탄을 향해 간다고 반대편으로 간다고 불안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 마세요. 문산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지만 이 버스는 원래 예정대로 문산을 가니까 염려 붙들어 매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러냐고 하면서 안심하며 승객은 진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12번 버스와 같은 운행으로 신앙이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 승객이 당황해 했듯이 신앙의 혼란이 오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성경은 분명 착하고 진실되게 사는 자 하나님의 축복이 따르고 악한 자는 심은 대로 악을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현실은 그 반대로 펼쳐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실된 자가 고통을 당하고 악한 자는 하는 일마다 망해야 되는데 그게 그 반대입니다. 손대는 것마다 잘 됩니다. 망하기는커녕 번성을 합니다. 의인은 골골한 데 비해 악인은 돌을 씹어먹어도 소화만 잘 됩니다. 이런 말씀과 반대되는 상황에 이를 신앙으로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불신하며 믿음 없는 소리를 하게 되죠. 믿어봤자 소용없다. 암만 기도해도 소용없어. 예배 잘 드려도 소용없어. 금식하며 회개해도 소용없다 하며 믿음 없는 소리를 골라하게 돼서 하나님을 졸지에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과 반대되는 상황에서 그들의 말이 하나님을 무시하며 대적하는 말을 쏟아내므로 그들은 입술로 범죄를 했던 것입니다. 악인의 형통을 보고 말이죠. 14절로 15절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그들은 악인의 형통을 복이라고 그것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마냥 부러워하며 잘 믿어도 소용없다고 믿음 없는 소리를 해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아냥거리면서 말이죠. 과연 악인의 형통이 복입니까? 아닙니다. 악인의 형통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1장 24절로 28절에 보면 악한 자의 악행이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삶에 일체 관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자체가 이미 심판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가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잘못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개입하여 징계의 회초리를 들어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악인은 마냥 내버려 두므로 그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되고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내버려 두는 그 자체가 돌이킬 수 없는 무서운 심판인 것입니다. 악인의 형통 그 자체가 복이 아니라 무서운 심판 중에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결코 부러워할 일이 아닌 것이죠. 마지막 심판날 악인은 확실하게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장 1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마지막 날 지푸라기 태우듯이 뿌리와 가지 싹 다 타는 완전한 멸망을 당할 것이며 완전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경 따라 일희일비하는 신앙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악인의 형통에 변함없는 자세로 유지하게 되죠. 그들은 말씀을 절대 신뢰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폭적으로 신임하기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선 신앙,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는 자의 말과 행동을 기념책에 기록하여 그들을 구원으로 상급으로 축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고로 우리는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하고 더욱더 말씀에 뿌리내리는 신앙이 되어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흔들림이 없는 신앙을 유지해야겠습니다. 할렐루야.